님은 같습니다. 님은 같다. 시적 상황이 이별 또는 님의 부재 또는 뭐 상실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런 상황을 갖다가 말해주고 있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같습니다. 님은 같다라고 시구를 반복하고 있는데 결국 운율감과 시적 의미를 강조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러한 이별, 부재, 상실의 상황을 갖다가 강조하는 거네. 알아. 이거는 감탄사잖아. 영탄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결국 이것은 감정이 매우 고조되었음을 느끼게 해주네. 푸른 산빛을 깨치고, 깨치고 라고 하는 것은 깨트리고 이런 뜻이지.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어? 푸른 산빛과 단풍나무라. 이거는 붉은색이지. 이 붉은색과 이 푸른색의 대조가 보이네. 푸른 산빛이라고 하면 여름을 느끼게 해주지. 잎사귀가 무성한 그런 여름을 떠올리게 돼. 단풍나무라고 하는 것은 가을을 느끼게 해주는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여름이라고 하는 것은 열기가 왕성한 그러한 계절이라면 이 가을은 쇠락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계절이지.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이라. 뭔지 모르겠지만 매우 부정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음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데, 그걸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떨치고 라고 하는 것은 떨어버리고 이런 얘기잖아. 갔습니다. 떨치고 갔습니다. 라고 역시 마찬가지로 뭐 하고 있는 거야? 시구를 반복하고 있는데 이거는 결국 이러한 시적 상황을 갖다가 강조하는 거지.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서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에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맹서가 티끌이 되었다라고? 이 티끌이라고 하는 것은 허무하고 보잘것없는 거잖아. 그리고 또 차디차, 그리고 한숨의 미풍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가벼운 주위의 어떤 힘에 대해 날아가 버리는 게 티끌인단 말이야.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났다라고 하는 것은 차디찬의 반대 이미지인 따뜻함, 그리고 꽃이라 그랬으니까 생명이 있는 그랬단 말이야. 또 굳고 그랬어. 그러니까 영원했겠지. 이러한 맹서였단 말이지. 근데 이러한 맹서가 허무하고 보잘것없는 가볍게 날아가 버린 그런 상태가 되었는 거지. 음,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추억이라. 이거는 과거의 일이지. 그러니까. 첫 키스? 이거는 뭐 첫 만남 정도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여기에서 날카로운 첫 키스 그랬단 말이야. 이건 일종의 촉각적 심상을 갖다가 이용해가지고 첫 만남을 갖다가 이야기한 거라고 봐야겠네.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지침? 이거는 나아가는 방향인데?
그렇다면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았다? 아, 이거는 영향력이 매우 크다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임가의 만남은 나의 운명에 있어서 엄청난 영향을 미친 거야. 그런데 뒷걸음쳐서 사라졌다. 뒷걸음쳐서 사라졌다. 그러고 보니까 님은 갔다, 떨치고 갔다, 날아갔다, 뒷걸음쳐서 사라졌다. 이 말들은 의미가 유사한 시어들이야. 어떤 의미냐면 이별. 이별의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러한 시어들인 거지. 그러니까 결국 이러한 시어를 반복해서 시적 상황, 다시 말하면 이별의 상황인 거지. 이거를 갖다가 강조하고 있네. 황금의 꽃같이 굵고 빛나던 옛 맹서라든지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이라든지, 이거는 과거에 님과 함께 있었던 일을 말하는 거야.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됐다고? 날아가 버리고 사라져 버린 거야. 음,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향기로운 꽃다운 님의 말소리에 님의 얼굴에 귀먹고 눈 멀었다. 대꾸네. 음? 그런데 님의 말소리를 향기롭다라고 하고 그 다음 님의 얼굴을 꽃다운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이건 님에 대한 예찬이지. 그리고 이게 귀를 먹고 눈이 멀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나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지. 어, 님이 자기 자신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라는 걸 얘기하네. 그런데 재밌는 표현이 있네. 이 향기롭다라고 하는 것은 후각적인 거지. 그리고 이 말소리라고 하는 것은 청각적인 거야. 그러니까 청각적인 것을 후각적인 것으로 바꿔 표현했네. 일종의 공감각적 표현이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서 염려하고 경계를 했어. 뭐를? 만날 때 미리 떠난다라고 하는 것을 염려하고 경계했단 말이야. 만날 때 미리 떠난다? 뭐 이거는 결국 해자 정리라 그래가지고 만난 사람들은 언젠가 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지. 이것을 갖다가 알고 있었어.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것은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다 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은 알고는 있었어. 그렇다면 이별을 크게 슬퍼하지 않았을 건데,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별은 놀라게 만들었고 슬프게 만들었다는 얘기네. 그러니까 이별로 인해서 놀라고 놀래서 엄청난 충격에 빠진 거야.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암과 실제가 다른 거지. 괴리가 있는 거지. 음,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른 어떤 그러한 실제의 삶을 겪은 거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으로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이별이 눈물의 원천으로 된다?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슬픔을 말하잖아. 아, 이 말은 결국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겠다. 이별로 슬픔 속에 사는 것. 이걸 말하는 거네. 음, 이렇게 이별로 슬픔 속에 사는 것을 스스로 사랑을 깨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을 망치는 거지. 그러면 사랑을 깨지 않으려면 슬픔 속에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깨달음을 갖다가 얻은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음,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에 들이부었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래. 그러니까 슬픔을 갖다가 희망으로 어떻게 한 거야? 바꾼 거야. 그렇다면 이 사람의 심리가 바뀌네. 여기와 여기가 다르다라고 봐야 되겠어. 여기에서는 이 사람은 이별로 인한 슬픔 속에 사는데 여기에서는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는 것으로 바뀌네. 그렇다면 이때 이 그러나가 재밌네. 이거는 결국 시상의 전환. 어떤 시상의 전환? 태도의 전환인 거지. 어떤 태도냐? 슬픔 속에 있다가 희망을 갖는 걸로 전환한 거야. 그래서 여기 그러나라고 하는 그 역접의 접속어를 갖다가 사용한 거구만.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어? 이거는 불교의 윤회관과 관련 있는 건데, 그러니까 만날 때에 떠날 것, 그리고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 이거는 불교에서 뭐라 그러냐면 해자, 만난 사람들은 반드시 이별한다. 그런데 떠나간 사람들은 거자 반드시 돌아온다. 반, 돌아온다는 거지. 이게 바로 불교의 윤회관이거든. 그러니까 만나면 이별하고 이별하면 다시 만난다라고 하는 게 불교의 사상인 거야. 그것을 갖다가 밑바탕에 깔고 있는데, 아, 어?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감탄사가 사용됐고, 이거는 결국 감정을 갖다가 어, 드러나는 거야. 님은 갔지만은, 님은 갔다라고 하는 것은 이별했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다. 다시 말하면 님을 영원히 간직하고 있다라는 얘기잖아. 그렇다면 여기 님은 갔지만은 보내지 아니하였다? 이거는 좀 모순된 표현이지. 그렇다면 이거는 역설법을 사용했다라고 봐야겠네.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는 이별, 이별했지만은 심리적으로는 님을 영원히 간직하고 있다. 이것을 갖다가 역설적으로 말한 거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제 곡조를 못 이긴다. 이건 결국 감정에 북받친 거지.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근데 이 사랑의 노래와 님의 침묵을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 사랑의 노래는 소리가 있는 거고 이거는 소리가 없는 거지. 이거는 부재를 의미한다라고 봐야지. 그러니까 님이 없는 거야. 그렇지만 사랑의 노래는 휩싸고 돈다라고 하는 얘기는 결국 계속 불러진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다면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돈다라고 하는 얘기는 님은 없지만 나는 계속해서 님을 사랑하겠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네. 그렇다면 이것은 결국 이별의 상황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네. 결국 이 시는 님과의 이별의 상황을 갖다가 인식하고 슬픔을 느껴. 그렇지만 새로운 희망을 가져. 그러면서 영원한 사랑을 다지겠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한 노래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이때 이 슬픔을 희망으로 바꾸게 된 것은 사랑을 지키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랬고, 이러한 희망 속에서 영원한 사랑을 다지게 된 것은 불교의 윤회사상 때문인 거지. 즉 다시 말하면 만남 뒤에는 이별이 있고 이별 뒤에는 다시 만난다라고 하는 그런 윤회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님은 이별했지만 님을 갖다가 영원히 간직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나아가게 된 거야. 이 시는 일단 그 산문적인 느낌의 호흡이 긴 문장을 사용하고 있어. 그런데 시구의 반복 같은 것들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네. 그리고 또한 이 시에서 보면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하였습니다, 돕니다 라고 하면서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의 경건한 마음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해주네.